안녕하십니까, 지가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시청자분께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뭐뭐의와 뭐뭐에가 헷갈린다. 이것 좀 확실히 알려달라. 의는 뭐죠? 소유격이죠. 소유격, 소유격. 뒤에 말을 꾸며줍니다. 나의 형이죠. 뒤에 말을 꾸며주는 거예요. 나의 형이라고 씁니까? 나의 형이라고 쓰는 사람 없습니다. 이거는 쉽잖아. 뒤에 말을 꾸며주면 의를 쓴다. 일본말에 노가 있어요. 노. 일본말은 명사 플러스 명사 플러스 명사로 이어질 때는 무조건 노를 씁니다. 우리나라랑 좀 틀리게. 예를 들어 나의, 우리나라 말로 야의 형 집 이렇게 띄어쓰지만 나의 형 집이 이렇게 써도 되는데 일본말은 무조건 노를 씁니다. 일본말식으로 쓰면 어떻게 씁니까? 나의 형의 집 이렇게 씁니다. 의를 반드시 붙여줍니다. 이게 의가 뭐라고요? 뒤에를 꾸며주라고. 그러니까 의는 소유격으로 뒤에 말을 꾸며주는 것이고 애는 부사격 조사로서 이렇게 쓰이죠. 쉽게 보면 집에 가다, 집으로 가다, 집에 가다는 거죠. 집, 의 가다라고 쓰는 사람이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구분하면 될 것 같고요. 난 이게 헷갈리는 게 신기한데 또 <laughs> 오히려 이런 게 헷갈려야 되죠. 옥에티 있지 않습니까? 옥에티. 옥에티가 맞아요? 옥의티가 맞아요? 답부터 말하면 옥에티가 맞습니다. 의미상은 옥의티라고 해야 돼요. 원래 이게 맞아, 문법상. 근데 우리 속담에 왜 옥에티라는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너무 관습화되고 많이 쓰다 보니까 결국은 관습화됐다는 말이 많이 썼다는 뜻이에요. 옥에티라고 사람들이 하도 많이 쓰니까 이거를 그냥 인정해 주버린 겁니다. 사실 문법상은 옥의티가 맞는데 이런 게 헷갈리는 거지. 뭐 의나 애가 뭐 전혀 그 뭐 사람마다 틀리니까 헷갈릴 수는 있겠죠. 예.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